자, 점화식의 극한은 기본적으로 두 개의 내용이 나오는데, 근데 점화식 자체가 교육과정에서 빠졌어. 그래서 학교쌤이 이거를 할지 안 할지에 따라서 너네가 공부하고 안 하고의 차이가 생겨. 일단 첫 번째 형태부터 볼게. 자, 첫 번째 형태는 P AN 플러스 1, Q AN 플러스 R 형태. 첫 번째 형태. 다음 두 번째 형태 PAN 플러스 2, QAN 플러스 1, RAN은 0. 두 번째 형태. 이 첫 번째 형태는 우리가 알파형이라고 부르는 친구고, 나올지도 모르는데 이 친구를 정석풀이로 배울 필요는 없어, 그지? 그래서 심플하게 푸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해줄게요. 자, 일단 바로 예제로 출발할 건데, 뭐 A1이 3이고 AN 플러스 1은 뭐 3분의 1 AN 플러스 1이다 라는 친구가 있어. 자, 일단 심플한 풀이는 어떻게 하면은 심플하냐? 얘는 사실 몇 초 컷이면은 풀어요. 1초 컷이라고 해야 되나? 자, limit AN의 무한대 값을 물어봤다. 극한값을 물어봤어. 자, 무한대로 진행을 했어. 지금 여러분들이 n이 엄청나게 많이 진행이 된 거야. 근데 한 번 더 진행했다고 해서 결과가 달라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되겠지. 즉 an의 극한값을 알파라고 하면 an 플러스 1의 극한값도 뭐로 봐야 되겠니? 알파로 봐야 된다라는 거지. 그러면 이 친구도 무한대 보내면 알파고 이 친구도 무한대 보내면 알파기 때문에 알파가 뭐가 됐냐? 3분의 2, 2분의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극한값을 바로 구해버리는 거. 당연히 서술형 점수는 빵점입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정석풀이를 보여줄 건데 영상 담가놓으면 나중에 필요하면 그때 열어보면 되잖아, 그지? 자, 정석풀이는 뭐냐면 얘를 알파 값을 구해놓고 시작해야 돼. 구해놓고 시작해야 돼. 알겠지? 왜냐면 얘가 그래서 형태 이름이 알파형이야. 어떻게 적느냐? an 플러스 1 빼기 알파 빼기 알파 그리고 계수 적어주고 an 빼기 알파 요렇게 다이렉트 인수분해 적는 건 서술형 점수 감점 없어.
이건 바로 적어도 돼. 알겠니? 이건 바로 적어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오는 변형은 지들 알아서 해야 돼. 그래서 옛날에는 요걸 알파 값을 몰래 옆에 따로 구해놓고 바로 적은 거야. 알겠지? 그래서 알파 구한 이 순서대로는 맞아, 풀이가. 풀이가 순서대로는 맞아. 근데 대신 종이에는 요걸 적으면 안 돼. 종이에는 요걸 적으면 안 돼. 여기서 바로 내려와야 돼. 그 다음에 얘를 치환하는 거야. Bn, Bn 플러스 1. 됐나요? 그러면 Bn은 공비가 뭐인 수열이 됐어? Bn은 공비가 뭐인 수열이 됐어? 3분의 1인 등비 수열이 됐을 거 아니야. 야, 공비가 3분의 1인 등비 수열은 결과물이 뭐여야 되는데? 오늘 열심히 수업했는데 넌 남는 게 없나요? 공비가 3분의 1인 친구 무한대로 보내면 뭐야? 0이잖아. 아까 했잖아요. 아래 x에 x라고 표기했잖아. 절대값이 1보다 작으면 0 돼서 사라진다고. 아까 우리 뭐 이런 형태 많이 했잖아. 이런 형태. 많이까지는 아니다 그래. 이런 형태 했잖아요. 오케이. 그래서 공비가 1보다 작으면 무한대 보내면 얘가 0 된다고. 됐지? 됐지? 공비가 3분의 1이라서 등비 수열이 0 되는 거는 자명합니다, 이거는. 그 다음 이제 치환했던 걸 넣으면 돼. 그러면은 limit AN 얼마다? 2분의 3이다. 이게 정석풀이. 정석풀이 중에서도 best of best로 줄인 거야. 진짜 최소화시킨 겁니다, 이건. 알겠죠? 엄청 줄인 거야. 감점 당한 적은 없다, 아직. 단 한 번도. 최소화시켜서 감점된 적은 없어. 다음 두 번째. 두 번째 형태는 PQR 형태인데, PQR 형태는 이것도 변형이 많은데 변형 안 하고 하는 솔루션 보여줄게. 얘는 사실 학교선생님 하면은 정석풀이 따로 나한테 배우자. 알겠지? 얘는 심플하게 푸는 방법은 따라단 얘가 공비야. 어? 왜 뜬금없이 공비입니까? 둘 다 등비수열 베이스야. 등비 베이스입니다. 등비 베이스. 등비수열 베이스야. 알겠니? 공비가 2분의 1인 AN이라고.
등비수열 요거 맞죠? 근데 앞에 뭐가 붙어 있어야 돼? A 붙어 있어야 되지. 근데 얘가 엄밀히 따지면 등비수열에서 조금 달라진 친구기 때문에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무슨 말이냐면 공비가 2분의 1인 건 맞는데 large AB는 네가 지금 이거 이용해서 알아서 찾아라는 소리야. 오케이. 한번 찾아보자. 1 대입하면은 2 대입하면은 A는 마이너스 2, B는 4. 됐나요? 그러면 limit n을 무한대로 보내면 뭐다? 4다가 되는 거지. 오케이. 얘는 학교쌤이 하면 여기서부터 그냥 외우는 게 나아. 알겠죠? 그러니까 감점 당할 거 각오하고 해야 돼. 여기 정석풀이가 좀 복잡하거든요. 이게 근데 요거는 안 할 겁니다. 사실 요거는 해도, 요거는 조금 나와도 요거는 안 할 겁니다. 그래 기도하는 수밖에 없지. 다음 로그 극한. 자, 로그는 무한대분의 무한대에서 어떤 성향을 가질까? 하는 거야. 무한대분의 무한대분. 자, 심플하게 얘기하면 로그에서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로그의 밑은 다를 때 위아래 뒤집어지면서 이렇게 됩니다. 곱하기. 오케이? 선생님 이건 왜 뒤집어져요 하면은 밑변환 공식 생각하면 돼. 요렇게. 요거는 나중에 왜요 물어보지 말고 잘 봐요. 왜요 하면 나도 영상 틀어줄 거야. 그래서 <laughs> 요거 두 개 이렇게 올라가면서 로그 b분의 로그 a가 돼서 이게 1에 된 거야. 됐죠? 그러면 나머지 부분만 얘기하면 되는데 나머지 부분은 차수입니다.
얘의 차수랑 얘의 차수가 극한을 결정을 합니다. 차수분의 차수. 2차고 3차면 2분의 3. 오케이? 최고차 계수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 아무 의미 없어. 얘는 차수만 결정을 해줘. 차수만. 얘가 4차고 2차야. 4분의 2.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차수만이 로그 극한의 결과를 만듭니다. 알겠죠?